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지혜로운 생활 길잡이 내 나이가 어때서 TV의 유에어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름철만 되면 에어컨을 켜야 하나 말아야 하나 매일같이 고민하고 계시진 않나요? 전기세 폭탄이라는 말만 들어도 가슴이 덜컥 내려앉는 분들을 위해 오늘 저희가 대한민국 최고의 에어컨 명장님을 어렵게 모셨습니다. 36년 경력의 박정수 명장님이십니다. 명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박정수입니다.
명장님, 오늘 저희 시청자분들의 전기세 걱정을 완전히 끝내주실 비법 전부 공개해 주실 거죠?
그럼요. 그런데 시작하기에 앞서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에어컨을 켤 때마다 매달 10만 원 이상을 그냥 길바닥에 버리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오늘부터는 아닙니다. 제가 현장에서 가장 안타까운 게 뭔지 아십니까? 거의 모든 분들이 에어컨을 완전히 잘못 쓰고 계셨다는 겁니다. 작년 여름 제가 관리해드린 강남의 한 1인 가구댁은 월 전기세가 28,000원이 나왔습니다. 바로 옆집은 같은 평수, 같은 에어컨인데 15만 원이 나왔습니다. 이 엄청난 차이를 만드는 방법, 저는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네? 같은 에어컨인데 그렇게 차이가 난다고요? 명장님, 뭔가 특별한 비밀이라도 있는 거예요?
비밀 맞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이 매달 10만 원씩 손해보게 만든 세 가지 거짓말과 전기세를 반값으로 만드는 마법의 버튼의 정체를 낱낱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전 세계 전문가들의 비법과 정부 지원금 신청 방법까지 모두 알아가실 수 있습니다.
와, 3대 거짓말에 마법의 버튼, 거기다 전 세계 비법까지. 명장님, 저 지금 완전 집중했어요. 대체 뭐부터 잘못된 건지 빨리 알려주세요.
좋습니다. 유에어 씨, 혹시 잠깐 마트에 가거나 카페 갈 때 에어컨 어떻게 하세요?
어? 당연히 끄죠. 집에 아무도 없는데 켜두는 건 완전 전기 낭비잖아요.
바로 그게 우리가 매달 10만 원씩 손해보는 첫 번째 거짓말입니다. 에어컨은 껐다 켤 때 전기를 가장 많이 먹습니다. 이건 마라톤 풀코스를 뛰고 있는 선수를 자꾸 출발선으로 끌고 오는 것과 같아요. 가장 힘든 출발만 반복시키는 거죠. 90분 이내 외출은 끄지 마시고 온도를 2에서 3도만 올려두세요.
헐, 대박. 저 맨날 껐다 켰는데 완전 반대로 하고 있었네요. 아, 그럼 제습 모드는요? 온라인 커뮤니티 같은 데 보면 여름엔 제습이 국룰이다. 전기세 아끼려면 무조건 제습. 이런 글 진짜 많거든요. 이것도 아니에요?
국룰이요? 허허, 그거 참 재미있는 말이네요. 그게 무슨 뜻입니까?
아, 명장님, 그건 국민, 룰의 줄임말인데요. 이럴 땐 이게 정석이다 하는 뜻이에요. 예를 들면 비 오는 날엔 파전에 막걸리가 국룰이다 하는 것처럼요.
아하, 제습이 당연한 공식이다 이 말씀이시구만. 바로 그게 두 번째 거짓말입니다.
덜 시원한 느낌을 전기 절약으로 착각하게 만든 거죠. 에너지 소모량, 냉방과 거의 차이 없습니다.
아, 진짜요? 그럼 세 번째는 뭐예요? 이것도 제가 하는 행동일까봐 무서운데요.
혹시 에어컨 켤 때 전기 아껴야지 하면서 처음부터 약풍으로 트시나요?
네, 왠지 강풍으로 틀면 전기세 폭탄 맞을 것 같아서요.
그게 세 번째 거짓말입니다. 100m를 뛰어가야 하는데 계속 종종걸음으로 가는 것과 같아요. 정답은 처음엔 강풍으로 최대한 빨리 실내를 시원하게 만들고 그 뒤에 에어컨이 알아서 온도를 유지하게 놔두는 겁니다.
와, 제가 알던 상식이 다 깨지네요. 끄고 제습으로 틀고 약하게 틀고. 그럼 이제 리모컨의 마법의 버튼부터 제대로 눌러야겠어요. 그게 뭐예요?
이제 이게 핵심입니다. 유에어 씨, 지금 당장 리모컨 한번 보세요. 혹시 자동, auto, AI 같은 버튼이 있습니까? 그게 바로 마법의 버튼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예약 또는 타이머 버튼도 그냥 편의 기능이 아닙니다. 이 둘이 합쳐지면 여러분이 잠든 사이에도 전기세를 관리해주는 인공지능 절약 집사가 되는 겁니다.
헐, 그 버튼들의 그런 기능이 맨날 냉방 버튼만 썼는데. 그럼 명장님, 이제 리모컨은 마스터했는데 에어컨 기계 자체나 집안 환경에서 돈 버는 팁은 없나요?
물론입니다. 이제부터 진짜 고수들의 영역으로 들어갑니다. 에어컨은 몸 관리를 잘해줘야 합니다. 혹시 유에어 씨, 에어컨을 켰을 때 좀 꿉꿉한 냄새가 나거나 바람이 예전보다 약해진 것 같은 느낌 받은 적 없으세요?
어? 있어요. 저희 집 에어컨이 좀 오래돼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그게 아니에요?
허허, 그건 에어컨이 숨을 제대로 못 쉬어서 그럴 가능성이 큽니다. 사람으로 치면 만성 비염에 걸린 거죠. 에어컨의 허파 역할을 하는 곳이 꽉 막힌 겁니다.
허파요? 에어컨에 허파가 어디 있어요?
바로 필터입니다. 에어컨 앞면 뚜껑을 열면 바로 보이는 그 망사처럼 생긴 거요. 거기가 먼지로 까맣게 막혀 있으면 공기를 제대로 빨아들이질 못하니 냄새도 나고 바람도 약해지는 겁니다.
아, 그 먼지 거르는 망이요? 그거 청소하는 게 그렇게 중요해요?
중요하고 말고요. 이게 그냥 냄새만 문제가 아닙니다. 미국 에너지부 공식 자료에 따르면 이 필터가 막히면 에어컨이 15%나 힘을 더 써야 합니다. 전기세 10만 원 낼 걸 11만 5천 원 내는 거죠. 그러니 2주에 한 번씩 딱 5분만 투자해서 필터를 빼서 흐르는 물에 슥슥 닦아만 주세요. 그 5분으로 한 달에 15,000원 이상을 버는 겁니다.
허파가 필터였군요. 그럼 에어컨의 심장은요?
바로 실외기입니다. 에어컨이 방 안에서 빨아들인 모든 뜨거운 열기를 밖으로 뿜어내는 자동차의 엔진이자 우리 몸의 심장 같은 곳이죠.
아, 베란다에 있는 그 큰 기계요.
네, 그런데 제가 에어컨이 갑자기 안 시원해졌다고 해서 수리를 하러 가보면요. 열의 일곱의 팔은 기계 고장이 아닙니다.
어? 고장이 아닌데 왜 안 시원해요?
실외기가 있는 베란다에 가보면 답이 나옵니다. 바로 그 뜨거운 바람이 나오는 엔진 앞에다가 선반을 짜놓거나 재활용 박스, 안 쓰는 화분을 산더미처럼 쌓아두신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이건 100m를 전력 질주하는 사람의 입과 코를 틀어막는 것과 똑같습니다.
아, 듣고 보니 저희 집도 좀 아슬아슬한 것 같은데요. 베란다가 좁아서 자꾸 뭘 놓게 되더라고요.
바로 그겁니다. 숨을 못 쉬니 열이 밖으로 빠져나가질 못하고 실외기는 점점 과열됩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에어컨은 시원해지지도 않는데 전기만 미친 듯이 먹고 심하면 그대로 고장나버리는 최악의 상황이 벌어집니다. 여름 한복판에 에어컨이 고장나면 수리비가 수십만 원이죠.
와, 그냥 집만 좀 놨을 뿐인데 그렇게까지 돼요?
그럼요. 반대로 제가 현장에서 실외기 앞 잡동사니만 치워드렸는데 실내 온도가 2도나 더 시원해지는 마법을 수없이 봤습니다. 그러니 지금 당장 베란다로 달려가서 실외기 앞뒤 그리고 옆까지 최소 50cm는 뻥 뚫어주세요. 공기가 잘 통하게 길만 열어줘도 돈을 버는 겁니다. 아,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이건 돈을 아끼는 문제를 넘어 우리 가족의 안전, 목숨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네? 목숨이요? 실외기가 그렇게 위험해요?
네, 매년 여름 뉴스에 꼭 나오는 게 바로 실외기 화재입니다. 에어컨 화재의 80%가 바로 여기서 시작돼요.
어머나, 왜 불이 나는 거예요?
실외기 팬 주변에 먼지가 솜이불처럼 두껍게 쌓이고 거기에 낙엽이나 쓰레기가 뒤엉키면 어떻게 될까요? 뜨거운 실외기가 과열되면서 그 먼지 더미에 불이 붙는 겁니다. 거기다 낡은 전선이 합선되거나 위층에서 버린 담배꽁초라도 하나 떨어지면 바로 큰 불로 이어지는 겁니다.
생각만 해도 너무 무섭네요. 그럼 어떻게 해야 막을 수 있어요?
아주 간단합니다. 실외기 주변을 비워주는 김에 반드시 전원을 끈 상태에서 부드러운 솔이나 빗자루로 실외기 뒷면과 옆면에 붙은 큰 먼지들을 슥슥 털어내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탈만한 물건은 싹 치워주셔야 합니다. 1년에 한두 번 이 간단한 청소 하나가 큰 화재를 막아줍니다.
와, 정말 이건 꼭 해야겠네요.
그럼요. 전기세 아끼는 건 좋지만 안전보다 중요한 건 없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네, 명장님. 정말 명심하겠습니다. 돈도 돈이지만 불이 날 수도 있다니. 오늘 당장 저희 집 베란다부터 확인해야겠어요. 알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꼭 그렇게 하세요.
자, 그럼 이제 에어컨 청소도 다 하고 실외기도 안전하게 만들었다고 쳤을 때 이제 진짜 현실적인 문제가 남았습니다. 바로 온도인데요. 와, 그럼에도 불구하고 26도로 틀면 덥다는 사람은 어떡하죠? 저희 집은 맨날 리모컨 전쟁이거든요.
바로 그 리모컨 전쟁을 끝내드릴 특수 장비가 있습니다.
이걸 쓰는데 드는 돈은 한 달 내내 틀어도 커피 한 잔 값도 안 나오는데 아끼는 전기세는 그 수십 배에 달하죠.
네? 커피 한 잔 값이요? 세상에, 그런 게 있어요? 그게 뭔데요?
바로 여러분, 집에 하나씩은 다 있는 선풍기나 서큘레이터입니다. 사람들이 이걸 그냥 더우니까 같이 트는 것으로 생각하는데 이건 차원이 다른 얘기입니다. 에어컨이 만든 찬 공기는 무거워서 바닥에 깔립니다. 선풍기는 그 가라앉은 찬 공기를 온 집안으로 휘젓는 특수부대 역할을 하는 거죠. 제가 직접 실험해 봤습니다. 에어컨 26도에 서큘레이터를 돌렸더니 피부에 닿는 온도는 23.5도였습니다. 에어컨 온도 내리지 마시고 대신 선풍기를 트세요.
선풍기 하나로 온도를 해킹하는 수준인데요. 와, 그럼 밑 빠진 독에 물 붓는 것처럼 집이 계속 더운 건 어떡하죠? 특히 햇빛 잘 드는 오후에요.
그건 범인이 에어컨이 아니라 바로 창문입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암막 커튼을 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는 전 세계 전문가들의 지혜를 빌려보겠습니다.
와, 드디어 전 세계 꿀팁인가요? 너무 기대돼요.
먼저 일본 고수들의 팁은 창문 밖에 대나무 발을 쳐서 햇빛이 유리에 닿기도 전에 애초에 막아버리는 거죠. 더 나아가 미국 전문가들은 촛불이나 향을 들고 창문이나 문틈을 따라 천천히 움직여 봅니다. 연기가 실내로 빨려 들어오거나 불꽃이 심하게 흔들리면 거기가 바로 냉기가 새는 구멍인 거죠. 그 틈새를 다 막아버립니다. 에어컨이 별로 없는 영국이나 독일 같은 유럽 국가들은 이집트식 냉방이라고 해서 젖은 수건을 선풍기 앞에 걸어두기도 합니다. 물이 마르면서 바람이 훨씬 시원해지죠. 전기는 거의 안 쓰면서 자연 냉장고를 만드는 지혜입니다.
와, 진짜 신박하네요. 그럼 베트남처럼 더운 나라는요? 거긴 에어컨 없으면 못 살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베트남 사람들은 건강까지 챙기는 아주 실용적인 방법을 씁니다. 집에 오자마자 에어컨부터 켜는 게 아니라 선풍기로 땀부터 식히고 몸이 적응되면 그때 에어컨을 켭니다. 그리고 밤새 켜두는 일 없이 잠들고 한두 시간 뒤에 꺼지도록 꺼짐 예약을 생활화하죠. 냉방병도 막고 전기세도 아끼는 겁니다.
와우, 오늘 진짜 전 세계 에어컨 꿀팁은 다 배운 것 같아요. 근데 명장님, 이렇게 다 해도 전기세 자체가 부담되는 분들도 있잖아요.
걱정 마세요. 그런 분들을 위해 이 모든 비법보다 강력한 아는 사람만 챙겨가는 마지막 비법이 남았습니다. 바로 정부가 전기세를 대신 내주는 제도입니다.
네? 나라에서요? 그런 게 있어요? 금시초문인데요.
네, 바로 에너지 바우처라는 제도입니다. 1년 동안 1인 가구는 약 30만 원, 4인 이상 가구는 70만 원이 넘는 금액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분들이 다 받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기초생활수급자 또는 차상위 계층이면서 동시에 가정에 만 65세 이상 어르신, 영유아, 장애인, 임산부 등이 계셔야 하는 등 특정 조건이 있습니다.
아하, 조건이 있군요. 그럼 저희 할머니 댁이 해당될 수도 있겠네요. 이건 언제, 어디에 물어봐야 제일 정확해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올해 신청 기간은 2025년 12월 31일까지로 아직 넉넉합니다. 하지만 늦기 전에 빨리 확인해 보시는 게 좋겠죠. 가장 확실한 방법은 거주하시는 곳의 주민센터, 행정복지센터에 전화 한 통 해보시는 겁니다. 거기서 신청을 직접 받기 때문에 제가 에너지 바우처 대상이 될까요? 라고 여쭤보시면 가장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전화 연결이 어렵거나 제도 자체가 궁금하시면 에너지 바우처 전국 콜센터인 1600-3190으로 먼저 문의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와, 신청 기간에 공식 콜센터 번호까지 이렇게 구체적으로 알려주시니 너무 좋네요. 희망 고문이 아니라 진짜 필요한 정보를 얻어가는 기분이에요.
그렇습니다. 중요한 건 나는 아니겠지 하고 포기하지 않는 겁니다. 본인이나 부모님 댁 또는 주변 이웃 중에 해당될 것 같은 분이 계시면 꼭 확인해 보세요. 이건 그냥 혜택이 아닙니다. 우리 사회의 어르신이나 아이들이 찜통더위와 혹한과 싸우지 않도록 나라가 보장하는 최소한의 권리입니다. 아는 사람만 챙겨가는 정보. 이제 여러분도 아셨으니 꼭 그 권리를 찾으시길 바랍니다.
와, 명장님, 오늘 알려주신 꿀팁들 정말 좋은데 솔직히 저희 집 에어컨은 너무 낡아서 이런 기능이 제대로 될지 모르겠어요. 한 10년도 훨씬 넘은 것 같거든요.
아, 10년이요? 유혜연 씨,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실 오늘 알려드린 모든 비법을 한 방에 무용지물로 만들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바로 10년 넘은 노후 에어컨 그 자체입니다.
네? 10년만 넘어도요? 저희 할머니 댁은 30년도 넘었는데 고장도 안 나는데 왜 바꾸냐고 하시면서 그냥 쓰시거든요. 그냥 좀 오래된 것뿐인데 그 정도예요?
허허, 바로 그 말씀입니다. 고장이 안 나서 아깝다고 30년 넘게 쓰시는 어르신 댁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런데 그게 바로 가장 큰 함정입니다. 자, 제가 왜 10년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냐면 그때부터 에어컨의 핵심 기술이 완전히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기술이 어떻게 달라졌는데요?
요즘 에어컨은 똑똑한 인버터 방식인데 10년 넘은 구형 에어컨은 대부분 정속형입니다. 이건 0 아니면 100이에요. 그냥 무식하게 냅다 달리는 거죠. 10년 된 게 전기 먹는 하마라면 유에어 씨 할머니 댁에 30년 된 건 전기 먹는 공룡 수준인 겁니다.
하마와 공룡이라니 귀에 쏙쏙 들어오네요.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도 마찬가지입니다. 10년 전 1등급과 지금 1등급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지금 기준으로 보면 아마 4에서 5등급짜리 전기를 쓰고 계신 셈이죠.
새 1등급 에어컨에 비해 전기만 30에서 40%를 더 먹는 겁니다.
그래도 새 에어컨은 너무 비싸잖아요. 당장 바꾸기엔 부담스러운데요.
그게 바로 많은 분들의 착각입니다. 이건 소비가 아니라 투자입니다. 10년 넘은 에어컨을 1등급으로 바꾼다고 칩시다. 1년에 아끼는 전기세가 15만 원이라고 하면 6에서 7년이면 에어컨 값은 뽑고도 남습니다. 만약 유에어 씨 할머니 댁처럼 30년 된 걸 바꾸신다면 절약되는 전기료가 연 20만 원이 훌쩍 넘으니 본전 뽑는 기간은 4에서 5년으로 훨씬 더 짧아지겠죠.
와, 기간까지 계산해 주시니 확 와닿는데요.
게다가 나라에서 한전 고효율 가전구매 지원금이라고 해서 구매 비용의 일부를 돌려주는 제도도 있습니다. 이걸 활용하면 본전 뽑는 기간은 더 짧아지죠. 어디 돈뿐입니까? 쾌적한 바람, 조용한 수면 모드, 인공지능 기능은 덤이고요. 10년 넘게 쓴 리모컨, 버튼이 제대로 눌리기나 합니까? 이런 사소한 스트레스에서 해방되는 건 돈으로 계산할 수도 없죠.
와, 정말 솔깃한데요. 명장님 말씀을 들으니 교체하는 게 훨씬 이득이라는 확신이 드네요.
그럼요. 그러니 제 기준은 명확합니다. 에어컨이 10년을 넘었다면 교체를 진지하게 고민해야 할 시점이고 20년, 30년이 됐다면 고민 없이 바꾸셔야 합니다. 그게 진짜 돈 버는 길입니다.
네, 명장님. 이 영상 저희 부모님이랑 친구들 단톡방에 바로 공유해야겠어요.
좋은 생각입니다. 여러분이 공유한 이 영상 하나가 한 가정의 여름 전기세를 절반으로 줄여줄 겁니다. 지금 구독 버튼 누르시고 아래 댓글에 이렇게 다짐을 남겨주십시오. 나는 오늘부터 전기세 손해보지 않겠습니다. 댓글 하나가 당신의 다짐이 되고 다른 사람의 실천을 이끌어냅니다. 올여름 전기세 폭탄 걱정 없는 첫 번째 여름을 맞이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네, 명장님. 오늘 정말 감사드립니다. 권리를 찾으라는 마지막 말씀이 정말 가슴에 와닿네요. 여러분, 오늘 명장님 덕분에 우리가 얼마나 많은 오해 속에서 소중한 돈을 낭비하고 있었는지, 그리고 조금만 신경 쓰면 얼마나 현명하게 여름을 날 수 있는지 확실히 배우게 된 것 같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 잊지 마시고 꼭 실천해 보시고요. 명장님의 말씀처럼 댓글로 실천 다짐 한번 남겨주시면 더 큰 동기부여가 되겠죠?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이 꿀팁을 아직 모르는 소중한 분들께 공유해서 다 함께 시원한 여름 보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지혜로운 생활을 응원하는 내 나이가 어때서 TV의 유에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는 더 유익한 정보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유혜여 씨, 오늘 설명하느라 진땀 뺐네. 수고 많았어요.
아니에요, 명장님. 오늘 명장님 덕분에 제가 더 많이 배웠는걸요. 시청자분들 반응도 엄청 좋을 것 같아요.
허허, 그랬으면 좋겠네. 그런데 말이야, 이 내 나이가 어때서 TV가 아주 잘 돼야 할 텐데. 채널 주인장인 최 박사가 나를 그냥 땜빵으로 부른 건지 원. 자기 방송이라고 땀 뻘뻘 흘리면서 달려왔구만. 얼굴 한 번을 안 비추네? 아주 바쁘신가 봐?
아, 아니에요, 명장님. 죄송합니다. 그게 아니라 박사님께서 오늘 갑자기 정말 중요한 개인적인 용무가 생기셔서.
유혜여 씨가 뭐가 죄송해? 최 박사 다음에 만나면 막걸리나 한 잔 거하게 사라고 해야겠구만. 갑시다.
네, 명장님. 제가 꼭 말씀드릴게요.
우리 계절은 멈춰 있나 봐. 너의 이름을 부르면 바람이 맘을 데려가. 닿을 수 없는 이야기라도 널 위한 노래가 되기를. 언젠가 시간의 숲 너머 다시 너를 만나게 된다면 그땐 조용히 말할게. 나 그날 이후로 여기 있었어.